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자, 우리 영아부 친구들 오늘도 힘차게 인사해볼까요? 전도사님 따라서 배꼽손 인사. 안녕하세요. 그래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잘 지냈지요? 그리고 추석도 잘 지냈지요? 우리 잊지 않아야 될 게 있어요. 우리는 항상 주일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건데 우리 한번 찬양으로 예배 시작해볼게요. 출발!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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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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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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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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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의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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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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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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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의 멋진 친구 되시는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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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말씀 속에 예수님을 보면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하나님을 알 수 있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생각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마음을 아시죠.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말씀 속에 예수님을 보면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하나님을 알 수 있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생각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마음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생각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마음을 아시죠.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자, 우리 영아부 친구들 오늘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릴 때 두 눈은 꼭 감고 예쁜 손은 꼭 모으고 하나님께 신앙 고백 올려드릴게요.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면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아부 친구들 아주 잘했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이제 기도하기 전에 기도손 모으고 찬양 올려드릴 거예요. 영아부 친구들도 기도하기 전에 찬양으로 하나님께 마음 문을 열고 기도도 잘하는 거예요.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기도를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기도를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기도를 하늘의 소리를 들어요 다 함께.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변함없이 영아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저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높이는데 집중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희가 추석 명절을 잘 마치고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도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제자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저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영아부 친구들 다 되게 해주시고 우리 부모님들께도 영아부 아이들에게 동일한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 부모님들도 아이를 잘 말씀으로 양육할 수 있게 이 시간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의 예배를 잘 기쁘게 받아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영아부 친구들 이제 말씀 준비 되었나요? 맞아. 우리 영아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잊지 않았죠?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책임감을 갖기로 했어요. 전도사님 따라서 책임감의 정의 한번 외쳐볼게요. 시작! 책임감이란 내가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 알고 끝까지 맡아서 잘 수행하는 태도. 전도사님이 이번에 엄청 빨리 할 거야. 시작! 내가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 알고 끝까지 맡아서 잘 수행하는 태도. 영아부 친구들이 이 세상에서 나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책임감을 다해서 끝까지 예수님의 제자가 될 거예요. 고백하는 거예요. 말씀 여행 떠나볼게요. 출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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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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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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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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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출발! 영아부 친구들, 오늘도 전도사님이랑 chant해어 볼게요. 시작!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친구들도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친구들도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로다. 이거예요. 내가 주께 감사하리로다. 이렇게 전도사님이랑 이어서 해볼게요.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로다. 시편 118편 21절 아멘. 이렇게 해보는 거야. 우리 저 친구들도 전도사님이랑 따라서 노래로 같이 해볼 거예요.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다. 시편 118편 21절 아멘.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다. 시편 118편 21절 아멘.
다시 돌아와 감사한 사람 이야기라는 말씀으로 들어볼게요. 뚜벅뚜벅 뚜벅뚜벅 뚜벅. 제자들과 예수님은 한 마을을 지나가고 있었어요. 이젠 제자들도 예수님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었죠. 그런데 한 마을을 지나던 중에 어떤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어떤 소리였을까요?
예수님, 너무 아파요. 우리를 좀 도와주세요. 예수님, 정말 너무너무 아파서 맨날 엉엉 울어요. 하면서 한센병 걸린 사람들을 보았어요. 예수님은 그 한센병 걸린 사람들을 그냥 모른 척 지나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한센병 걸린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셨어요. 한센병은 얼굴과 온몸에 동글동글 뭐가 났고 그 병은 옮아서 나을 사람들과 함께 살 수 없었어요. 너희를 보니 너무 불쌍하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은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희의 몸을 보이거라. 그럼 너희의 몸이 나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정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한센병 걸린 10명의 사람들이 몸이 다 나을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더 이상 여기 있지 않고 가족들을 보고 친구를 볼 수 있는 건가?
하면서 한센병에 걸린 사람은 총총총 뚜벅뚜벅 하나 둘 하면서 제사장들에게 몸을 보이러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사장에 도착하기도 전에 나의 몸이 아프지가 않아요. 다 나은 것 같아요. 이것 보세요. 하면서 한 여자가 말하고
정말이에요. 나의 몸이 더 이상 동글동글한 게 나지가 않아요. 나도 이젠 가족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면서 여기저기서 모든 사람들이 10명의 모든 사람들이 한센병이 다 나은 것 같아요. 우와, 아저씨 아줌마 축하드려요. 너무너무 한센병에 걸린 사람들은 기뻐서 너무 좋아했어요. 이 모든 사람은 과연 제사장에게 감사하다고 표현했을까요? 아니면 예수님에게 감사하다고 표현했을까요? 모든 사람들은 제사장들에게 제사장에게 알려야겠어! 감사하다고 표현해야지! 하면서 제사장에게 갔지만 단 한 명의 사람은 그렇지 않았나 봐요. 한 명의 사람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제 병을 낫게 해주셨군요.
하면서 가장 먼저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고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를 한 후에 예수님에게 가기 시작했어요. 영아부 친구들도 제사장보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인공이신 걸 알고 계시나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내가 예수님의 말씀 덕분에 내 몸이 다 나을 수 있었어요.
라고 예수님 발 앞에 엎드리면서 예수님께 감사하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는 몸이 나은 것뿐만이 아니라 너에게 구원을 선물해 주겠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 정말 감사하고 정말 우리가 감사해야 될 주인공이 예수님인 안 남자 아저씨는 구원의 선물까지 얻을 수 있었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우리의 참 주인이시고 우리가 정말 감사해야 될 대상은 예수님이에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은 예수님의 제자니깐요. 한 주 동안도 예수님의 제자로, 그리고 우리가 감사할 대상은 예수님이에요 라는 마음을 놓치지 않는 영아부 친구들이 되어요. 영아부 친구들, 왜 우리가 예수님께서 참 감사의 의미를 표현해야 될까요? 원래 예수님께서는 이 깜깜하고 어둡고 죄 많은 세상을 구원하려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선물이세요. 예수님께서는 너무 아프고 힘들고 무서웠지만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우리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마음과 사랑을 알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것을 알고 계시죠? 우리 영아부 친구들은 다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셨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은 여전히 때로는 시기하고 욕심부리고 내 거야 양보하지 않고 우리의 마음에는 여전히 예수님을 마음을 아프게 하지만 그러한 것을 다 사랑하시고 나의 제자가 되어주렴, 내가 너희를 사랑해줄게 라고 해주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우리의 친구 되시고 우리의 제자로 불러주신 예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 영아부 친구들이 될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책임감 있게 나의 제자가 되어주렴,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사랑한 것처럼 나의 제자가 되어서 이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나의 복음을 알려주었으면 좋겠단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그러한 예수님의 주인이신 것을 마음에 품으며 예수님만께만 감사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책임감을 잊지 말아요. 안녕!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반짝반짝 눈, 동글동글 코, 오물오물 입, 쫑긋쫑긋 귀. 너는 세상에 하나뿐인 하나님 만드신 소중한 선물. 말랑말랑 볼, 흔들흔들 발, 불룩불룩 배, 더벅더벅 발. 너는 세상에 하나뿐인 하나님 만드신 소중한 선물. 반짝반짝 눈, 동글동글 코, 오물오물 입, 쫑긋쫑긋 귀. 너는 세상에 하나뿐인 하나님 만드신 소중한 선물. 반짝반짝 눈, 동글동글.
코, 오물오물 입, 쫑긋쫑긋 귀. 너는 세상에 하나뿐인 하나님 만드신 소중한 선물.